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Sentence Completion 센컴 이천 제 백오십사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 문제 삼 다시 칠이고요. 칠백팔십이 번이네요. If we do, 어, 사실이라면 identify with identification이죠. 어, 어, 정체를 어, 좋아할 수 없고 그리고 악의적인 인물, 소설 속의 인물이에요. 소설 속의 인물과 동일시한다는 게 사실이라면 we probably do so 복합대 형태죠. 우리는 그렇게 한다. 무의식적으로. 어, scire가 알다 이 뜻이니까 과학도 여러분이 science도 알고 하는 거죠. 알아야 하는 거고 양심도 뭐 conscience, 어, 어, 양심도 뭐 알고 알고 하는 거죠. Allowing the dark side of our nature. 우리 본성의 어두운 면이 탐험, 탐구하는 거죠. 악이, 어, 아, 악을 갖다가 탐구하는 거예요. 야, 소설을 읽으면서 악당을 보고도 좋아하는 거죠. 아, 이런 거예요. 근데 딱 보니까 consciously, 의식, 의, 의식적으로 온 거죠. 여기, 어, unconscious 무의식적으로 인데 이 번 고르면 안 돼요. 여기 앞에 이미 그렇게 한다가 나와 있잖아. conscious, unconsciously가 나와 있는데 또 unconsciously 하는 건 아니고요. 에, conscientiously 이거는 이제 꼼꼼하게 그런 건데 양심적인 거는 conscience, 양심적인 건 꼼꼼하게 하게 하는 거죠. Vicarious 원래 뭐 대리 목사 뭐, 뭐 대리 신부 그러면 vicar 그러는데 이때의 발음은 vicarious예요. Deliberate는 의도적인 거죠. 에, 고의적으로. 에, 답은 당연히 뭐가 되겠죠? 의외로 C번이 답인 거예요. 이 소설 속의 인물을 하는 것은 대리적인 탐구인 거죠. 대리적인 거. 그래서 조금 뭐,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척 보면 단어 중에서 이 단어가 제일 좀 어렵잖아요. 탁 찍으면 그냥 C번을 팍 찍을 거예요. 근데 아무튼 요거, 요거 나와 있는 거를, 나와 있는 거 또 하지 말라는 거죠. 어, 반복적으로 쓸 필요가 없어요. 어, 뭐, 그러면 다 이해가 됐을 겁니다. 내려가 보죠. 조금 내려가 보면, 아, 에, If we identify, we do identify. 사실 그렇다면 이런 거죠. 이게 정말로 그런 뜻은 아니고 사실이라면, 맞다면 이런 뜻의 의미로 쓰이는 거예요. do라고 하는 거는. Probably do so는 여기 do는 identify라는 대동사고 so를 이유는 so로 받는 거예요. do, do so는 복합대 형태는 거죠. 문법적으로 이런 거 좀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논리구조. 예, 등장인물에 공감한다는 것은 일부 기본적으로 대리적인 경험이에요. Vicariously 이거 꼭 아셔야 되고 consciously 아까도 얘기했죠. Scire가 라틴어로 to know 알다는 뜻인데 conscience 음, 우리가 science 과학도 알고 뭘 알아야 하죠. 과학도. con은 그냥 강조적으로 봐도 되고요. 음, conscience 양심적인 사람 어, 뭘 알고 그래서 또 꼼꼼하게 세심하게 따지는 거죠. 그래서 뭐 지금 답은 vicarious가 되겠죠. 그 다음 예, 별표 세 개 줬네요. 칠백팔십삼 번. 좀 내용이 어렵습니다. 전통적인 중국의 화가들은 trained. 에, trained가 이렇게 수동태가 될 것 같지만은 여러분이 음, 이거는 저 뭐, 아, 자동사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또 뭐 다른 용어도 있어요. 근데 뭐, 에, 그런, 그런 것까지 할 필요는 없고, copying 대 선생님을 베껴서 훈련을 한다 이런 거죠. 어. 그래갖고 어떻게 되냐, reserved for 노년에 남겨진다. When he 어쩌면 어쩜 might make 할 수도, 하려면 조금 할 수도 있다. might가 그런 뉘앙스에 so 뭐뭐해서 어, 보이지가 않을 정도다 이런 거예요. 그래 딱 보고 보고, 보고 뭐 찍기로 딱 하다 보면 어, A번 아니면 어? 어? 음, A번 ubiquitous도 좀 시험에 잘 나오는 단어고 emulation도 좀 나오고 근데 이 뭐 독창성은 답은 잘 안 될 것 같은데 에, petty는 여러분이 petit bourgeois라 그러죠. 옛날에 우리 그 어, 고등학교 동창이 불어를 배우는데 아주 맨날 뭐 petit bourgeois라고 소자본주의자라고 결국에는 운동권이 됐지만 아, 맨날 petit자 petit라고 petit bourgeois라고 맨날 그런 얘기도 했어요. 근데 이거는 다른 걸로 잘 안 돼요. 근데 좌우지간 이거는 뭐냐면 아하, 화가 뭐 이런 건 독창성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게 뭐 독창성은 어, 노년에나 하는 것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아, 뭐 바꿔봤자 might 하려면 해봤자 이게 may는 많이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어 사실로 막 나온다면 그냥 you make 그냥 그냥 쓰겠지. you 에, you you made 뭐 이렇게 쓰던가 그러겠지. 이렇게 might 안 써요. 아, 독창성 응, 아주 사소해서 하다 보니까 invisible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D번이 답이 되겠죠. 아무튼 뭐 여러분이 음, when you might 이렇게 쭉 됐는데 and then 뭐 이렇게 나오고 쭉 you might so that 구문 이것도 다 알고 계셔야 돼요. train이 이렇게 자동사로 쓰이는 거 아셔야 돼요. 아, 뭐 중간 동사 middle verb라고도 하기도 해요. 어, allative라고도 하고 어, 뭐 어떤 사역 이렇게 뭐뭐 받다 되다 이러죠. 자동사로 이런 거를 아, 중간태 중간 동사라고도 하기도 하죠. Middle verb. 이건 문법 사항이니까 지금은 무시해도 괜찮아요. Originality, petit 아까 얘기했죠. 사소하고 열등어. Emulation은 이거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에, 이거는 이제 옮기는 거, 베끼는 건데 동사로 해놨어요. 이건 에, 라틴어인데 이게 도움이 별로 안 돼요. 왜냐면 에, aemulatus가 이게 aemulare에서 왔는데 이게 뭐 외워봤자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emulate는 아직은 이거 요즘 보니까 뭐 연속곡 보다 보니까 뭐 스물하나, 스물 뭐 다섯 그래갖고 뭐 나오던데 뭐 누가 뭐 어떻게 흉내내고 어 뭐 펜싱 선수인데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그러니까 저 이 나쁜 의미로보다는 그건 경쟁하게 하고 그거를 갖다 본으로 삼는다는 뜻으로 emulation을 쓰는 거예요. 어? 조금 어렵죠? emulous가 또 어려운 형용사로도 나오긴 하죠. 뭐 그다음에 ubiquitous, 이건 시험에 잘 나옵니다. ubi는 where고요. 라틴어의 where, ubique는 everywhere의 뜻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칠백팔십사 번이네요. Time often, 종종 보인다. 아, 이 look 나오면 반가워요. 또 actually까지 나오잖아요. 겉과 속의 실제의 대체잖아요. 겉과 실제. 아하. Amount of time attempting to maintain a neat 나왔죠. 아주 깔끔한 모습인 거죠. 깔끔한 모습을 하는데 시간을 뭐 했다 이런 얘기잖아요. 실제로는. 그러니까 겉으로는 어떻게 보였다? 쓱 단어를 보니까 B번이 답이네요. dis는 분리된 거고 shevel은 dishevel, dishevel. 이게 뭐 머리, 머리를 뜻하는 거예요. 머리가 엉망인 거예요. 어허. 이 단어 쫙 보면 이게 답인 거예요. 그렇지만 동사, 이 단어를 모르면 어려운 거죠. 그래서 별표 하나 정도 줬어요. 그렇지만 겉과 속의 실체니까 그래서 뭐라는 거죠. 겉으로는 뭐 신경 안 쓰는 거, 신경 안 쓰는 것 같지만 어, 그렇지만 실제로는 많은 시간을 썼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ordinary가 보통이잖아요. 보통을 확 뛰어넘는 거니까 not니까 보통을 뛰어넘으니까 엄청난 어, 과도하게 신경 쓴다. 그래 B번이 답이 된 거죠. 조금 어렵긴 하죠. 음, 겉과 실제의 대조라는 걸 아, 유형으로 배웠잖아요. 겉과 실제의 대조. 이거 알면 neat만 보면 바로 disheveled 이게 떠, 떠오를 수가 있어요. 다만 어, 단어를 외우기는 좀 어렵죠. shevel이 뭐 머리카락이다, 머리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쉽죠. Ordinary를 넘어서는 거니까 지나친 거죠. 그 다음으로 내려갈까요? 다음에는 칠백팔십오 번이네요. Scattered around. 이 과거분사가 먼저 나왔죠. 죽은 용의 주변에 흩어져 있었다. 아, 뭐 영화 멤, 모멘토라는 영화도 있었죠. 그 주인공은 기억 못하지만 뭐 기억이 안 나가지고 손에다가 이렇게 적어놓고 막 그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단어를 딱 보니까 carnage. 여기는 여러분 카니발 아시죠? 카니발. 사육제잖아요. 육이 나오잖아요. 육. 고기 육. Car가 flesh, 살이에요. 살. 살이 시체인 거죠. 살. 살이 썩으면 시체. 시체가 막, 에? 시체의 추억들이 있었다 이런 거죠. 머리, 팔, 몸, 에? 그리고 그 불운한 그 희생자의 몸, 이런 것들이 막 흩어져 있는 거죠. 아, 음? 이런 것들에 대한 기억이 흩어져 있다 이런 거죠. D번이 carnage 아니겠어요? 이렇게 문장이 도치되는 것도 알아야 척 보고 이런 거 빨리빨리 감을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음, 에, sentence completion도 문장을 보는 거니까 이런 문법 구조 이런 건 딱 나왔는데 이게 뭐야 이게 문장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이런 건 벌써 문법으로 다 알고 있어요. 있어야 돼요. 몸통 대량 살수이 생각나죠. Carnage, 예, 카니발 생각해도 되죠. 어, 여러분. 어.
자, memento. 이거는 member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가 remember 그러잖아요. 멤버. 어, 멤버, 멤버. 기억하는 거예요. 멤버. 기억이에요. 어. 그 다음에 prom은 뭐 우리는 다시 이거는 에, 학교 졸업 파티 할 때 쓰는 파티죠. Relic 넘어가고 piece 넘어가고 torso 넘어가죠. 그 다음 칠백팔십육 번. 아, 이거 단어들을 쭉 이렇게 보니까 와, 이런 별표 두 개 줬죠. 에, 착 벌써 이제 어려워요, 단어가. 이 쫙 보면 답이 C번이 그럴듯해 보여요. 별점을 보는 거죠. 상서로운 거. Oath는 어, 이거는 뭐 새라는 뜻이에요. 음? 그 다음에 spice는 specere 결합형이 되다 보니까 i로 된 거죠. 원래는 specere 보다의 뜻이 세점 새를 보는 거예요. 세점 치는 거. 어. 근데 이건 어려워요. 별표 두 개 줬어요. Staid인데 이거 영영사전을 찾아봐야 좀 정확하게 할까요? 외우긴 쉽습니다. 아주한 교수는 유명했다. 캠퍼스에서는 어떤 인물로. 브랜드. 아유, 재미없어요. 이게 담배가 이게 온화한 맛이 나면 담배는 맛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harmless, 이게 한 덩어리를 묶였고 그리고 and 요 두 개가 but로 묶였고 그게 knob라고 묶인 거예요. 근데 생각하는 아, 고상화되는 거죠. 이 생각은 고상하다 이런 거예요. 그럼 뭐가 될 것이냐 이렇게 딱 생각해 봐야 되는데 A번이 답이에요. 자, 영영사전을 찾으면 serious rather boring, 심각하지만 좀 지루해 보인다 이런 거죠. 아, 이런 뜻으로 나와요. 근데 우리 사전에는 침착한이라고 나는 찐득하란 말이 찐득한이란 말이 안 나오는데 제가 집어넣은 거예요. 찐득한이라고. 근데 이 단어를 외우는 거는 고어 출신이에요. Stay가 한, 아, 제자리를 쫙 유지하고 있어요. 교수가 맨날. 아, 그러면 찐득한 사람이죠. 거기서 온 단어예요. 이게 stay의 과거, 과거 분사예요. 옛날 고어에서는 그렇게 쓰였다는 거예요. 음? 지금이야 stayed, S T A Y E D를 쓰죠. Stay도 원래 라틴어 stare, 멈춰 서 있는 거예요. 서 있는 사람이 머무는 거죠. 그래서 staid character 그럼 찐득한 인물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저 조금 그래서 어렵죠. Staid. 이게 뭔 단어인지도 모르겠어요. 딱 봤더니 뭔 단어인지도 모르겠다 그러면 어려운 거죠. 근데 이게 stay에서 나온 단어라고 알면 좀 쉬운 거죠. 조금 뭐 어려운 고어지만 이렇게 해서 한 단어 외우면 안 까먹게 되는 거죠. 어. 브랜드 담배만 얘기했었죠. Stagnant도 이게 왜 standing이잖아. 아까 stay나 마찬가지죠. Stand, stagnant 서 있는 물이에요. 뭐, 불경기라는 게 흐르지 않는 거죠. 에, owls는 이제 bird죠, 여러분. 새, 새라는 거 아시고요. Sterile. 아, 이거 뭐 에, 불모의 독창성이 없는 뜻, 그런 뜻인데 외워지지가 않아요. Sterile. 이게 barren cow인데 아무튼 젖소는 젖이 있어야 돼요. 풀모. 예.
젖이 안 나오는 거, 저, 젖이 안 나오는 젖소가 sterile이에요. Sterile. 에, 발음도 좀 주의해야 돼요. Sterile 이렇게 하면 안 돼요. Sterile이에요. Dogmatic 이거는 더케인이 생각하다, 좋아 보인다 이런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게 이제 에, 의견으로 갔는데 자기만의 생각이면 어, 독단이죠. 계단. <laughs> 개라고 제가 해놨죠. 이 독이니까 그냥 외우는 방식으로는 계단, 독단, 계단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죠. 독단적인 거, 독단, 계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칠백팔십칠 번 아, 또 나왔는데 through the efforts of twenty heroic 뭐뭐한 marshal. 미국인 애들이 한다면 이 단어 쉬울 거예요. 캐나다에서 뭐 캐나다의 썰매를 많이 밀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개를 미는 거 혈청이라 그러죠. 시, serum이라고 하고요. 혈청이 전달되었다는 거죠. 추운 알래스카의 황무지를 통해서 네나나에서 노, 노마까지, 아, 노움까지 천구백이십오 년 아, 어, diphtheria 파상풍에 걸린 그 마을을 구하기 위해서 딱 본 거죠. 그러면 딱 보면 어, empathetic는 공감하는, 아, 감정을 함께 한다는 뜻이고요. Expeditious 이거는 어, 촉진을 하는 거죠. 발을 앞으로 내미는 거에서 온 거죠. Idio는 독특한 자기만의, idio가 one's own의 뜻이니까요. Indomitable는 어, domi, domite가 기, 에, 이게 기, 길들이는 거죠. 길들이지 않는 불굴의 그런 뜻이에요. 착 찍으면 에, 대체로 B번이 답이 되는데요. Astute 정말 외우기 어려운 단어입니다. 쫙 내려가서 이렇게 어, 중간 삽입된 거, 아, 컴마가 요까지 돼 있는데 잘못됐네요. 요 꺽쇠가 요까지 있어야 되는데 음. 아무튼 꺽쇠가 좀 잘못 찍혔네요. 꺽쇠, 꺽쇠, 꺽쇠가 잘못 찍혔어요. 꺽쇠. 꺽쇠가 잘못 찍혔습니다. 이 indomitable, not, 에, domitare가 길들이다죠. Tame. 에서 온 거예요. 어, 참 어렵죠? 근데 뭐 그래도 알고 있어야 되죠. Expeditious는 급속한, 아까 제가 뭐 신속하다 그래서 발을 앞으로 빨리 내미는 거. 그 다음에 serum. 아, 이거 어자 앞에는 발음을 좀 안 해도 괜찮아요. 어는 schwa 발음이라 그랬죠. 발음 안 해도 되는 거. serum 이렇게 발음해도 되고 serum 이렇게 발음해도 괜찮아요. 유장이라는데 whey라는 단어 참 배우기 어려운 단어죠. 아, Germanic 어원이어서 배우기 어려운 단어인데 몸에서 이렇게 유는 기름, 아, 저 젖유자고요. 장은 신체 일부 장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 그런 단어는 좀 어려워요. 실, 실, 혈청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Stricken with astute 정말 어려워요. 안 외워집니다. 저는 그냥 디립다 그냥 외웠어요. 그리고 또 나중에 또 보니까 이거 뭐 shrewd의 뜻인데 이게 뭐 에, astute에서 왔는데 어원이 도움이 안 돼요. 그 다음에 empathetic, 이거는 파토스가 feeling이니까 이게 뭐 감정이입을 공감하는 이런 거예요. Martian은 개썰매 모는 사람이에요. 캐나다 불어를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마치에서 왔다는데 이거는 미국 애들은 쉬운 거죠. 우리는 잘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idio는 one's own의 뜻이니까 자기만의 것이 독, 독특한 거죠. 이해되시겠죠? 아무튼 뭐 이게 조금 조금 단어가 어? astute도 근데 뭐 astute가 어려운 단어는 아니기 때문에 뭐 astute를 하지는 않은 거죠. 그렇지만 뭐 조금 어렵기는 하죠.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